오늘은 헤밍웨이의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에 대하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천팔백구십구 년 미국에서 태어나 이십 세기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입니다. 그는 전쟁기자, 사냥꾼, 어부, 투 애호가로 살며 삶의 현장을 직접 겪은 작가였습니다. 헤밍웨이 문학의 핵심은 절제된 문체와 말하지 않은 것 속에 감정을 숨기는 빙산 이론입니다. 그는 인간이 극한 상황에서 어떻게 존엄을 지키는가를 집요하게 탐구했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는 그의 전쟁관과 인간관이 가장 깊게 결합된 대표작입니다. 소설의 배경은 천구백삼십 년대 스페인 내전입니다. 파시스트 프랑코 군대와 공화파 사이의 내전은 이념과 신념, 생존이 뒤엉킨 잔혹한 전쟁이었습니다. 헤밍웨이는 이 전쟁을 직접 취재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 소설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단순한 전쟁 소설이 아니라 한 인간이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어떻게 자기 삶을 내놓는가를 묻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미국인 로버트 조던입니다. 그는 공화파를 돕기 위해 스페인에 온 폭파 전문가입니다. 소설은 그가 산속에서 한 다리를 폭파하라는 임무를 받고 게릴라 부대와 합류하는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임무 수행 시간은 단 사흘, 소설 전체가 이 짧은 시간 안에서 전개됩니다. 조던이 합류한 게릴라 집단은 각기 다른 사연을 가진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도자였으나 지금은 의욕을 잃은 파블로, 그의 강인한 아내 필라르, 젊고 순수한 마리아, 그리고 이름 없는 전사들. 이들은 영웅이라기보다 두려움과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평범한 인간들입니다. 특히 필라르는 이 소설의 정신적 중심입니다. 그녀는 강인하면서도 인간의 나약함을 이해하는 인물로 혁명과 폭력의 잔혹함을 누구보다 똑똑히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들려주는 마을 학살 장면은 소설에서 가장 충격적인 대목 중 하나로 혁명이 얼마나 쉽게 광기로 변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조던은 이들과 함께 지내며 점점 흔들립니다. 그는 군인으로서 임무를 수행해야 하지만 동시에 이 사람들이 무모한 작전에 희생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전쟁은 명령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끊임없이 드러냅니다. 이 와중에 조던은 마리아와 사랑에 빠집니다. 마리아는 파시스트에게 가족을 잃고 성폭력을 겪은 상처 입은 인물입니다. 그녀와 조던의 사랑은 짧고 강렬하며 마치 전쟁 속에서 잠시 허락된 인간다움처럼 그려집니다. 이 사랑은 조던을 변화시킵니다. 그는 더 이상 임무만을 위한 기계가 아니라 누군가와 연결된 인간이 됩니다. 그러나 임무는 다가옵니다. 조던은 상부로부터 작전이 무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만 이미 명령은 내려졌고 되돌릴 수 없습니다. 파블로는 겁에 질려 배신에 가까운 행동을 하기도 하고 내부의 갈등은 점점 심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리는 폭파됩니다. 작전은 성공하지만 대가는 큽니다. 많은 동료들이 죽고 조던 자신도 치명적인 부상을 입습니다.
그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후퇴하는 동료들과 마리아에게 그는 말합니다. 자신을 두고 가라고. 살아남은 사람들이라도 가야 한다고. 소설의 마지막 장면에서 조던은 숲속에 홀로 남아 적을 기다립니다. 그는 죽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포에 압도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을 받아들입니다. 자신이 한 행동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의미 없지는 않았다고 믿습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영국 시인 존 던의 문장에서 왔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그것은 그대 자신을 위하여 울리는 것이다. 이는 인간은 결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한 사람의 죽음은 곧 모두의 상실이라는 의미입니다. 조던의 죽음은 영웅적이라기보다 조용합니다. 그는 세계를 구하지도 전쟁의 흐름을 바꾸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몫의 책임을 다하고 떠나는 인간입니다. 헤밍웨이는 말합니다. 위대함은 승리에 있지 않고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는 태도에 있다고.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는 전쟁을 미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쟁이 인간에게서 얼마나 많은 것을 빼앗는지 끈질기게 보여줍니다. 동시에 그 속에서도 인간이 서로를 위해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끝까지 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묻습니다. 우리는 혼자인가 아니면 서로에게 책임을 지는 존재인가? 나의 선택은 나만의 것인가 아니면 누군가의 삶과 이어져 있는가? 헤밍웨이는 대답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조던의 마지막 침묵 속에서 조용히 말할 뿐입니다. 종은 언제나 우리 모두를 위해 울리고 있다고 말이죠. 이상으로 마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